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버 아궈예요. 여러분들의 장은 편안하신가요? 저 같은 경우에는 다이어트를 시작을 한 지 한 4개월 정도 됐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에 가는 빈도수가 적다 보니까 피부도 안색도 되게 안 좋아지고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장 건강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면역도 높여주는 알로에 젤리 제품 리뷰를 데려왔습니다. 자, 오늘 아궈가 소개드리는 제품은요, 바로바로 짜라란! 바른 알로에 젤리라는 제품인데 외관상에도 뭔가 초록초록한 느낌이 딱딱 느껴지죠. 그래서 한 박스당 총 14포가 들어가 있고 지금 할인해서 19,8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해도 이렇게 장건강, 피부건강, 그리고 면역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라고 적혀 있고요. 다이어터기 때문에 이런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에도 칼로리를 조금 따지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포당 40칼로리라서 저 같은 다이어터 분들에게도 뭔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알로에 젤리인데 요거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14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 제품을 하나 이렇게 뺀 모습이에요. 보통 이런 콜라겐 젤리라던가 이렇게 알로에 젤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닐 파우치에 되어 있고 이렇게 이지컷으로 되어 있어서 가위 없이 손으로 이렇게 엄청 쉽고 간편하게 이렇게 커팅할 수 있어서 그런 게 되게 좋아요. 엄청 말랑말랑 말캉말캉한 그런 느낌이죠? 이런 느낌. 그래서 평소에 그 알로에 같은 경우에는 무맛인데 막 진액이 있고 막 그런 막 겔? 막 그런 맛이잖아요. 그런 질감이 되게 좀 그런데 요거는 백포도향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상큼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았고, 그 알로에 특유의 그런 진액이 아니라 말캉말캉한 젤리에다가 백포도향이 첨가되어 있어서 상큼하고, 그리고 하루 한 포만 먹으면 되니까 저같이 알약을 잘 챙겨 먹지 않는 분들도 손쉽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. 말캉말캉한 젤리 타입이라 가지고 물 없이 먹을 수 있는 간편한 타입이라서 되게 마음에 들었고요. 단 한 번만 먹으면 되니까 자기 전에 머리맡에 몇 개 놔두고 생각날 때마다 챙겨 먹곤 하는데, 저같이 영양제를 잘 챙겨 먹지 않는 분들도 손쉽고 간편하게 이렇게 장과 피부 그리고 면역까지 딱딱 세 가지 기능이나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가격 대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이라서 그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여러분들도 저같이 화장실을 잘 못 간다거나 아니면 피부가 칙칙하다, 그리고 면역 높이고 싶은데 건강기능식품을 잘 안 챙겨 먹게 돼서 맛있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없을까라고 서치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추천드리는 바른 알로에 젤리, 이 제품 진짜 추천드려요.
자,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. 안녕!